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또 다음 주까지 함께 조금 더 나눴으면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다하시리라. 이 말씀을 오늘 한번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개인적인 그렇게 모임 밴드의 한 선배 목사님이 어떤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그 글의 제목 이런 겁니다. 이런 목사님을 원합니다. 서울의 한 교회가 또 목회자를 청빙하는 그 조건들을 성도들의 마음을 모아서 그렇게 글을 또 취합해서 그렇게 올린 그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목사님으로서 풍부한 영성과 경건을 갖추신 분, 사명감과 기도와 분별력이 있으신 분, 영성과 인성을 갖추신 분, 삶과 설교가 일치된 설교자, 온유한 성품의 설교와 일치된 삶을 사는 목사, 부지런히 열정으로 일하는 충성으로 전도하시는 분, 기도 생활의 모범이 되는 목사, 강단에서뿐만 아니라 강단 아래에서도 친근하고 포용력 있는 목사, 교인들을 돌보는 따뜻한 마음과 의사소통 능력이 있는 목사, 말씀과 기도 훈련을 잘 시키시는 분, 교회 학교의 풍부한 경험과 관심을 갖고 지원하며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는 양육자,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진 창의적인 리더십을 가진 목사, 목사님 가정을 거룩한 성품으로 믿음의 가정을 잘 다스리는 분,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다 기록한 게 아니고 3분의 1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이 내용을 읽어보면서 야, 목사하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근데 요즘 우리 성도님들이 또 한국교회 성도들이 목회자들에게 바라는 그런 상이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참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약간 그 거슬리는 조건도 좀 있었습니다. 인물도 좋으시고 권위 없으신 분, 키가 175 이상 되시는 분, 키가 크지 않으신 분, 키 크신 분은 대체로 부지런하지 않으셔서 이런 내용들로, 그러니까 175 이상 180 이하 이런 내용인가 봅니다. 이런 조건을 보면서 저는 이미 외모에서 탈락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 상이 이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했는데, 그죠? 하나님이 최초의 사람이 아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하게 지으셨는데 왜 그렇게 외모를 볼까 하면서 저는 아쉬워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상적인 또 청빙 조건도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강단에서 정치적 색을 드러내지 않고 성도들 앞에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시는 분, 강단에서 정치적 발언은 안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특히 한국 교회 안에는요, 정치적 입장이 전혀 다른 사람들이 한자리에 함께 모여서 예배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목회자가 자기의 정치적 신념을 말한다는 것이 때로는 다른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에게는, 또 같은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에게는 환영받을 일이지만 다른 생각을 품는 사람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또 어느 가까운 대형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자기의 정치적 입장을 설교했다가 다음 주에 그 젊은 사람들이 수백 명이 빠져나가 버린 일도 있었다 합니다. 최근에 한국교회 대표성을 띠는 단체 회장님이, 그 목사님이 현 대통령이 하야해야 한다 하는 기자회견을 또 하는 바람에 소속된 큰 교단들이 이탈 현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첨예한 부분이 이 강단에서나 또 목회자가 자기의 정치적 입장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차라리 자기의 소신이 있어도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는 것이 덕이다. 그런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는 요구사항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이 정치에 또 관여해서는 안 되는 것인가? 교회가 정치에 관심이 없어서 되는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한번 말할 수 있지요. 정치에는 관여하지 않아도 사회 참여에는 또 관여해도 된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둘이 구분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의 어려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교회가 돕는 일을 하려고 했다 합시다. 그것이 성경이 요청한 삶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가난한 자들을 돕다 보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한 지역의 복지 예산이 엉뚱한 대로 쓰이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예산들이 그 지역의 구청장과 또 국회의원이 부정적이고 이기적인 결정에서 이루어진 일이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경찰과 공무원들은 알고 있어도 권력의 힘이 무서워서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있어서 교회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 지역의 구청장과 국회의원이 소속한 정당에게 쓴소리도 하고 언론을 알리고 피켓 시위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배우지 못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한 복지 예산이 바로 지급될 수 있도록 선한 역할을 했다 합니다. 겉보기에는 정치 참여 같을 수 있는데 사실은 가난한 자를 도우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려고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의를 이루기 위한 몸부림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동성애 문제 또 낙태죄 폐지 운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그 큰 변화의 조류를 감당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당, 여당들은요, 의원들은 자신의 소신대로가 아니라 그저 이 흐름에 도태되지 않게 해서 찬성하는 분위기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도 오바마 대통령이 집권하니까 한순간에 동성애자를 위한 헌법의 개정이 이루어졌듯이 대다수의 국민들의 의견을 묻기보다는 정치적 입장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일일 것 같아요. 국민들 상당수가 원치 않는데도 어느 순간에 이러한 법이 개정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간통죄 폐지, 낙태죄 폐지법, 성소수자 차별법 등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하나님의 의라는 분명한 가치관을 갖고 있어서 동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인천에서 퀴어 축제가 이 북광장에 이루어질 때 많은 교회에서 가서 또 반대 운동으로 막았잖아요. 또 최근에 낙태죄 폐지법이 제정될 때도 카톨릭에서 지금 100만 명의 서명 운동을 해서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들을 볼 때에 정치적 의도로 시작한 것은 아닌데 밖에서 보면은 정치적 입장에 선 것처럼 비춰질 수 있습니다. 밖에서 보기에는 관여하고 있고 참여한 것처럼 보여질 수 있는데 이렇게 할 때에 진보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꼴통 보수라고도 말할 것이고, 또 북한에 지금 기근이 심해지니까 한국 교회가 만무와 식량을 지원하자 하면 보수 진영 사람들은 종북 좌파다, 빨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닙니다. 한국당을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금 여당인 민주당을 지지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지하는 당은 오로지 예배당인 줄로 믿습니다. 그의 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마음뿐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당시 가톨릭 교황과 맞서 싸우니까 수많은 영주들이 자신들과 뜻이 같은 줄 알고 같이 루터와 함께 싸워서 종교개혁을 이뤄냈잖아요. 그런데 결국 끝까지 같이 갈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출발이 달랐기 때문이죠. 그들은 자기들의 의, 세상의 의를 추구했지만 마틴 루터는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싸웠던 것입니다.
마틴 루터가 그 당시 최고 권력 실세였던 가톨릭과 싸운 것은 권력 싸움에 한 것이 아니라 정치 싸움에 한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 때문에 싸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하여서 싸웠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까 전에 목사를 뽑는 기준이 설교 시간에 정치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 정치에 있어서 중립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한편으로 보면 모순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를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어쩌면 막고 있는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한국 땅에 처음 왔을 때에 한일 합방이 또 일어나더니 신사참배를 하라고 강요하기 시작합니다. 학교와 교회들을 폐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앞장서서 일본 정부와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정치에 참여한 것처럼 보였고 관여한 것처럼 보였지만 실은 그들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의, 성경 말씀이 동기가 되어서 그러한 싸움을 해갔던 것이죠. 제가 예전에 저는 노사모가 아닙니다. 노사모도 아닌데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했을 때에 다음 다음 날에 봉하마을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다녀왔다고 하니까 주변 목회자들이 이상하게 저를 보더라고요. 종북 좌파 같은 그 사람, 자살했던 그 사람을 왜 그렇게 찾아가냐, 그런 눈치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목사님들 모임에 가면 절대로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얘기 안 합니다. 또 그리고 저희 고향 대구 가서도 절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순간 마음의 문이 닫히고 관계가 서먹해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분들을 그래도 좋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성경은 가난한 자, 힘없는 백성에서 정치하라고 했는데 기독교인이라고 자처하던 장로 대통령들이 왜 더 가진 자들을 위하고 더 자기 배불린 일에만 집중하고 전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살지 않는 모습이 의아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왜 성경 말씀에 말하고 있는 그 의 가치와 비슷한 삶을 추구하고 몸부림치는가, 저는 그게 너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사모가 아닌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존중하고 또 좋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지금 또 야당의 한 사람이 대통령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디에선 그가 교회 장로라고도 하고 어디에선 그가 신학 공부한 전도사라고도 합니다. 요즘 기독교 목회자들 만나고 또 있습니다. 절에 가도 합장하지 않아서 구설수에 올라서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는 내심 믿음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본교에 가서 주일 예배 잘 드릴 겁니다. 물론 이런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이 원하는 동성애자들의 합법화를 반대할 것이고 또 대통령이 되면 낙태죄 폐지법을 반대할 것이고 또 어쩌면 간통죄를 다시 부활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 해서 그가 이 땅에 하나님을 위해 싸웠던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사람을 분별해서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그가 지금까지 어떤 자리에 서왔던가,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이전에 그의 삶이 부정직한 권력자를 두둔해 왔거나 부정한 일들을 알고도 눈 감아왔던 삶이라면 겉모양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 사는 것 같지만 그의 삶은 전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살지 않은 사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여러 장로 대통령을 보면서 경험한 것이죠. 중요한 것은 교회는요, 여러분, 이 나라와 민족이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열렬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때론 당시 권력자들이 백성의 피를 빨아먹고 부정부패한 삶을 살아갈 때 뼈아픈 지적을 목숨 내놓고 서슴지 않았던 선지자들처럼 이 시대를 향해서 바른 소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 땅에 관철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바르트라는 독일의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들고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교회가 나라 민족을 위해 깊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지도자였던 한경직 목사님도 그의 구원관이 내 개인만을 위한 구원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회 전체 일생이 그랬습니다. 그는 나라 이런 슬픔이 얼마나 큰지 누구보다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일제의 지배를 받으니까 신앙의 자유를 잃습니다. 또 전쟁이 일어나니까 교회를 잃고 피난을 가야 됐습니다. 그런 나라 이런 슬픔이 얼마나 큰지를 누구보다 잘 아니까 그의 복음화 운동은 개인 영혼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복음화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통에 생겨난 고아들을 데리고 보린원이라는 고아원을 세웠고, 또 배우지 못한 나라를 지킬 수 없다 생각해서 학교를 세우기 시작하고, 질병 퇴치를 위해 병원을 세워가고, 그리고 북한 땅도 같은 형제의 민족이라 생각해서 많은 쌀을 지원하는 사업도 하고 월드비전이라는 큰 단체도 설립을 했던 것입니다. 왜요? 나라와 민족이 건강하지 않으면, 온전히 세워지지 않으면 내 개인의 삶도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 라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나라의 문제를, 이 사회 문제들에 깊은 관심을 갖고서 때로는 선지자처럼 외쳐야 되고, 때로는 어머니처럼 싸매어 줘야 되고, 때로는 눈물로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새물결 플러스 출판사 책임자였던 김요한 목사님의 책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독일의 라이프치히에 그 성 니콜라의 교회가 있다 합니다. 그 당시에 독일은 동독과 서독으로 나뉘어서 30년 동안 이렇게 분단의 또 땅이 되었었는데, 이 성 니콜라의 교회가 매주 월요일마다 월요 평화 통일 기도회를 열었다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월요일 오후 5시가 되면 니콜라이 교회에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원칙은 비폭력 평화 기도회였습니다. 처음에는 소수가 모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참여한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기도 제목을 적은 카드와 촛불을 예배당 입구에 모아놨습니다. 그렇게 5년 동안 지속되는데 처음에는 동독과 서독의 통일을 위한 기도 제목으로 시작했는데 점차 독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 분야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989년 4월에는 2,000명의 시민들이 이 기도회에 참여하기 시작했고 교회 예배당이 비좁아서 안팎의 행렬이 이어졌답니다. 그들의 손에는 평화와 비폭력의 상징 촛불이 들려 있었습니다. 교회 기도가 끝나도 사람 돌아가지 않고 교회 앞 광장에서 행진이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유명한 평화 행진의 출발이었다 합니다. 그리고 1989년 10월 9일에는 7만 명의 촛불 기도회와 평화 행진에 사람들이 참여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한 달 뒤 1989년 11월 9일에는 분단의 상징이었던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다는 합니다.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날 라이프치히 거리에는 이렇게 적힌 현수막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감사하노라. 우리는 교회에 감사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과정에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하루 만에 무너지고 하루 만에 통일이 이루어졌다는데, 동독의 외무부 장관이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다 합니다. 기자회견을 하는데 앞으로 그 전날 술을 많이 마셨는지 아직 술이 깨지 않은 상태에서 감정적으로 앞으로 동독과 서독이 자주 오고 갈 수 있도록 많은 정치적으로 모색하겠습니다 했는데, 이탈리아 신임 기자가 독일어를 잘못 이해해가지고 동독과 서독이 자유롭게 왕래하기로 했다.
그렇게 독일 통일이라는 특전을 자기 나라에 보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탈리아가 먼저 특종으로 독일 통일을 또 타전시키니까 다른 나라들도 특종을 놓칠세라 모든 방송을 끄고 다 독일 통일을 이렇게 언론에 낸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동독 서독 사람들은 자기들도 몰랐는데 온 세상에서 독일이 통일했다 하니까 모두 다 이 장벽으로 사람들이 다 몰려와가지고 병사들이 가까이 오지 말라고 경계초소 병사들이 이렇게 총을 겨눠도 수백만 명이 몰려와 버리니까 순식간에 그 벽이 무너져 버리고 순식간에 제일 먼저 그 동독에서 서독으로 넘어간 사람이 경계초소에 섰던 군인이 먼저 넘어갔답니다. 군인이 먼저 넘어가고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순식간에 서로 장벽을 무너뜨려 버려서 독일의 그 지도자들도 어쩔 수 없이 그날 만나자 해서 바로 통일을 선언하게 돼버렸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교회의 그 기도를 감사하노라라고 한 것 같습니다. 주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라고 했습니다. 소금은 이 나라의 부정과 부패를 막으라는 뜻이고 빛은 이 땅의 어둠을 밝히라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자훈련에 우리가 저녁 식사를 하고 또 성경 공부를 하려고 하다가 너무 배가 불러서 월미산을 돌게 됐습니다. 월미산을 돌고 돌아왔는데 내려오니까 한 집사님이 큰 배가 있어서 가까이 가보시고 그것에서 알게 된 것은 바로 그 자리가 이 뭡니까? 인천 상륙작전 첫 발을 내디딘 바로 그 장소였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답니다. 저도 낮에 늘 가는데 낮에도 발견 못한 사실을 밤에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이 인천 상륙작전을 이 영화를 저도 보니까 참 기적이었구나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미 이곳은 뭡니까? 그 조석의 그 간만의 차가 너무 심해서 아주 상륙하기 어려운 장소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또 북한군이 엄청나게 많은 어뢰들을 여기다가 또 심어 놓아서 올 수가 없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확률상 5,000분의 1의 성공의 확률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 해도 이 장군들과 함께 결국은 인천 상륙전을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이중 스파이 역할을 한 남한 군인들이 이미 북한에 들어가 있었고, 그들이 자기 목숨 걸고 상륙작전 할 때 등대에 불을 켜는 역할, 월미도 등대를 불을 켜야만 정확하게 포격을 할 수 있었잖아요. 그 역할을 목숨 걸고 했던 소대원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들의 희생들이 있었고 이 전쟁이 아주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동원 목사님의 설교문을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기록에 있었다 하더라고요.
6.25 전쟁이 기록되고 있을 때 피난간 그리스도인들이 뜻깊은 두 개의 기도회가 열리고 있었답니다. 하나는 부산의 대신동에 있는 초등학교에 목회자 300명이 모여서 일주일 동안 회개하고 금식 기도를 했는데, 그때가 언제였냐면 북군들이 쳐들어와서 거의 다 점령하고 이 낙동강 전선에서 이제 북한군이 점령하려고 바로 그때가 장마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화창한 날씨가 계속 이루어져서 B-29 비행기가 3일 동안 낙동강을 폭격하는데 화창한 날씨가 계속 이루어져서 낙동강 전선을 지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다양한 교파 목회자들이 250명이 부산의 초량교회에 다 피난가 모여서 이 나라를 구해달라고 가슴 찢으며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회 때에 초량교회를 설립한 베어드 선교사님의 부인 에디 베어드 사모님이 직접 작사 작곡했던 그 찬송가를 계속 반복해서 부르며 기도회를 계속하고 있었다 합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여러분, 이 찬양을 그때 계속 그 사모님이 기도회를 인도하면서 이 찬양을 계속 부르고 있을 때에 그때에 이 나라 민족을 지켜달라고 간절하게 목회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 인천 상륙작전이 이루어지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독일에서 사역했던 한 목회자가 한국에 와보니까 참 이상한 현상 하나를 발견하는데, 독일 교회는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절대로 개인을 위한 기도를 드리지 않는답니다. 오직 정부와 나라를 위한 기도만을 드린다는 거 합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 와보니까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전부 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이상하더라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여러분, 그들은 왜 그렇고 우리는 또 왜 그럴까요? 그들과 우리의 차이는 뭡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민족이 바로 서야지 내 개인의 삶이 존재할 수 있다는 지극히 당연한 생각을 하는 것과 하지 못하는 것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톰 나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평화를 위해, 화해를 위해, 지혜를 위해 기도해야 하며 세계와 교회를 위해서는 수천 가지를, 가족과 친구와 이웃을 위해서는 수백 가지를, 마지막으로 자신을 위해서는 수십 가지를 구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난 그곳만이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태어나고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이며 지금도 지켜보아시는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것은 바로 이 대한민국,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로 인해 이 나라가 든든히 서 있을 때, 그리 할 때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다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우리를 위해서는 수십 가지를 하지만 내 나라 민족을 위해서는 수백 가지, 수천 가지의 기도의 시간을 늘려서 이 나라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